어, 대장님, 최근에 위례 신도시 내에 있는 아파트 중에서 위례 그린파크 푸르지오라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십팔억에 거래가 됐는데 최근에 십일억 삼천에 거래가 됐더라고요.
네. 네. 예.
네, 작년 대비 거의 칠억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와. 네. 예.
이 아파트 뿐만 아니라 여기 지역에 대해서 향후 전망이라든지 적정 시세가 얼마나 적당한지 그걸 좀 알려주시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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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광교를 봤고, 자, 이제 우리가 위례를 보는데, 일단은 위치가 어딘지, 그래서 이제 입지는 어느 입지고, 이런 걸 봐야 되겠죠.
맞아요. 음. 네.
그래서 위례 그린파크 푸르지오라고 하셨죠.
네, 요거 한번 체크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위례 그린파크 푸르지오에서, 어, 여기가 이제 위례 신도시죠.
네.
위례 신도시는 딱 이렇게 지적 편집 들어가면 이렇게 택지지구가 이렇게 나오죠.
어, 굉장히 크네요.
예.
네.
굉장히 큰데, 요 위례 신도시 장점이 뭐가 있냐면 바로 강남권이에요.
어,
어, 송파 바로 아래에 있단 말이에요.
네.
바로 우측 아래에 신도시가 있기 때문에 신도시 중에서는 가히 최고의 입지 중 하나가 아닌가, 예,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어, 위치가 좋네요. 음. 네.
그 다음에 이 위례 신도시가 이제 법정 경계라면 지역 이래 나오거든요.
네.
이래 보면, 어, 요, 여기까지는 경기도 하남시예요. 여기는 또 송파구고 여기는 또 성남이에요.
아, 네. 아,
그래서 송파, 서울의 송파, 경기도 하남, 경기도 성남이 이제 서로 맞닿아 있는 곳이에요.
네. 네.
그래서 여기를 보기 위해서는 우선은 하남과 비교를 해봐야 되고 또 송파와 비교를 해봐야 돼요.
음, 네.
예.
그렇죠.
일단 위치한 거는 하남에 위치했으니까 하남과 비교를 해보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송파의 영향을 또 많이 받게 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또 송파랑 또 비교를 해보고, 이렇게 해야 적정 시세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실거래가를 보니까 어, 봅시다.
음,
와, 어마어마하다 맞죠?
네. 갑자기, 와, 확 떨어졌네요.
갑자기 딱 거의 요때면 코로나 이전 시세로 돌아갔다 할 정도로 엄청나게 이제 떨어졌죠.
그렇죠. 작년에 거의 대부분이 많이 올랐습니다.
네.
아,
그래서 이제 많이 올랐을 때가 요 이천이십일 년 작년 말 딱 일 년 사이에 이만큼 이제 떨어진 게 있는데, 이게 한 건이죠, 거래가.
팔 오천. 네. 음, 음, 네.
예, 거래가 한 건이면 사실 이 하나가 급매물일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러면 얘 이제 매물 동향을 또 봐야 되겠죠.
네.
예, 서른구 평, 서른아홉 평이 십일억 삼천까지 떨어졌다.
삼천. 네.
그래서 네이버 부동산에 가서 이제 매물을 보는 거예요.
네. 최근에 나온 매물을 이제 비교해 보는 거죠.
그렇죠. 예.
네.
우선은 이 단지 매물을 딱 보기 전에 요, 요거 보세요. 이제 매매가 삼십 건, 전세가 스물아홉 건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오십일 건, 육십구 건.
네. 네. 음,
네, 전반적으로 매물들이 좀 있는 편이다, 맞죠?
네.
예. 이렇게 이제 매물들을 체크해보고, 예.
음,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단지의 매물을 봐야 되겠죠.
네.
예. 자, 이래서 서른아홉 평이었죠.
네.
예, 서른아홉 평.
찍고 그 다음에 매매. 그래서 보니까 이제 얘가 십팔억까지 갔던 거니까 역시 이제 십칠억이나 십오억대 이런 매물들도 있고요.
네. 그렇죠. 예.
예.
주인이 바로 내놓은 매물이죠. 저런 거는.
예. 그 다음에 이 십이억 오천 이런 저층이지만 십이억 오천 이런 매물도 있습니다.
십이억 오천. 네. 어. 네.
동일 매물 묶어주고.
나름, 음,
그래서 가격 순으로 이래 보면 십이억 오천부터 이제 높은 순으로 보면 십팔억 오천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음, 네.
지금 이제 이 떨어지는 중에 뭐랄까 한두 건이 이렇게 탁탁 계약이 된 거고, 그 다음에 십이억 오천 이런 것들은 저층 위주잖아요.
그렇죠. 네.
저층들은 이제 십삼억, 십이억 오천까지도 한다.
음,
어, 급매물들이 좀 나오고 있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얘 적정 시세가 어느 정도인지 봤을 때 우리가, 음, 소, 저는 이제 아파트 값이 소득이 가장 중요하다 했잖아요.
네.
그래서 소득이 지금 얼마나 고평가돼 있고 저평가돼 있는지 이거를 보는 거예요.
음, 네.
소득 대비 집값을 봤을 때.
네.
그래서 리치고에서 분석에 들어와서, 자, 이제 투자 점수를 보면 조금씩 높아지고는 있지만 여전히 안 좋다고 나옵니다.
네.
전세가 대비해서도, 어, 여전히 고평가 구간으로 나와요.
네.
이거는 이제 이렇게 오르다가 딱 떨어진 거는 푹 떨어져 있죠.
음, 그렇죠.
이거는 왜 떨어졌냐면 전세가가 더 많이 빠지면서, 어, 다시 또 고평가 구간으로 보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구나.
음, 이건 전세가 대비 저평가 지수니까.
네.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좀 보편화된 지표가 뭐냐면 소득 대비 집값입니다.
소득이죠. 네. 제일 중요하죠.
이렇게 어떻게 하는지 나옵니다. 지난 시간에 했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소득 대비 집값으로 보는 거고, 그러면 하남이라는 도시는 경기도 하남시 맞죠?
네.
어, 하남이라는 도시는 평균 이제 십이 점 이, 어, 그러니까 하남이 좀 비싼 동네죠.
십이 점 이. 네. 네.
그래서 내가 연봉을 십이 년 동안, 어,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아야지 집을 살 수 있는 게 이제 평균인데, 어, 전 지금 십육까지만 해도 고평가였죠.
음, 네. 그렇죠.
근데 최고 비쌀 때는 이십일 점 사까지, 예, 이십일 점 사까지 돼 있었어요.
와, 참 엄청나네요. 네. 이십 년 이상 아무것도 안 하고 모아야 살 수 있는 금액이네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부부 맞벌이고 아무것도 안 쓴다 해도 십 년은 꼬박 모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고평가였던 거죠.
네. 음, 네.
음.
아, 적정 시세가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자, 그러면, 자, 적정 시세 구하는 거 이래 해놨죠.
네.
자, 이제 요때 평균이, 평균이 십이 점 이, 그럼 십이 점 이 해놓고, 그 다음에 지금은 얼마냐?
십이 점 이. 예, 십이 점 이.
십팔 점 이죠.
네.
예, 그러면 십팔 점 이로 해요. 십팔 점 이. 그러면 여전히 한 사십구 퍼센트 정도는 고평가되어 있다.
네.
평균값 대비는.
음,
근데 물론 우리 소득은 꾸준히 오르기 때문에 대한민국, 일본이랑은 다르게 그러면 나중에는 사십구 사십구 퍼센트가 고평가되어 있지만 소득이 뭐 이제 십삼 이렇게 오른다면 점점 이건 줄어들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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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죠. 네.
예.
현재 기준으로는 한 사십구 퍼센트 정도 지금 많이 빠졌지만, 빠지고 있지만 사십구 퍼센트 정도 고평가돼 있다.
네. 네.
그리고 가장 고점일 때는 어느 정도였냐면
어, 이십일 점 사 정도. 아,
예, 이십일 점 사 나오죠.
네.
그럼 이제 가장 고점일 때가 이십일 점 사.
음.
요때는 소득 대비했을 때는 평균값 대비 칠십오 퍼센트가 고평가였다.
와, 엄청 고평가네요. 아, 네.
정말 많이 올랐던 거죠.
네.
근데 가장 고점일 때 그러면 얼마였어요? 십팔억 천.
십팔억 천. 네.
십팔억 천이죠.
네.
그러면 얘가 이제 십팔억 천이고 적정 평균을 구하자니 이제 한 십억대 정도가 적정 시세다.
음. 네. 그렇네요.
이렇게 좀 봐지는 거죠.
음, 최근에 십일억에 거래가 된 게 하나 있으니까, 아, 적정 시세까지
어, 예. 그러면 얘가 얼마에 거래됐었댔죠? 십일억?
십일억, 네, 십일억 초반.
십일억 초반.
예.
그러면 이제 적정 시세까지 어느 정도 내려오고 있는 거예요, 이게.
네, 아, 그렇네요.
예.
어,
그러면 저는 이제 이게 십억 이하로 넘어갔다, 내려갔다?
어, 나쁘지 않다, 맞죠?
그러면, 어, 나쁘지 않다. 예, 위례 신도시에서는 약간은 안쪽이지만, 그래도 이 신도시지 않습니까?
아, 음, 그렇죠.
어, 신도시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꾸준히 이제 상승을 하거든요.
네, 어,
음, 연식도 아직 뭐 나쁜 편은 아니고.
그렇죠. 예, 한 오 년 정도? 오, 육 년 정도?
예. 네. 그래서 한 십억 이하로 좀 떨어진다?
음,
그러면 좀 매수 적정 구간에 다가왔다. 어, 그렇게 큰 손해는 안 보는 구간에 다가왔다.
네, 네.
이렇게 좀 봐집니다.
얼마 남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네.
네,
이거는 이제 하남을 봤을 때고요.
네.
이제 송파를 또 보겠습니다.
송파.
이 두 개를 적정하게 비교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송파의 영향도 많이 받기 때문에.
네,
그럼 이제 서울, 서울로 가겠습니다.
네.
서울, 서울, 그 다음에 송파. 자, 그래서 이제 서울도 굉장히 이제 사실 요때가 그 외환위기가 오면서 집값이 빠졌지만 사실 요때는 굉장히 집값도 비싼 편이었거든요.
와, 엄청 높네요. 네, 음, 네,
예. 근데 요 전 고점을 돌파해 버렸어요. 엄청 이제 소득 대비했을 때 굉장히 고평가였던 거죠.
아, 네.
자, 요거 서울은 단위가 다르죠.
역시 다르네요.
예, 이십사 점 오.
예. 이십사 년.
예. 자, 이십사 점 오 하고, 네, 그러면, 어, 네, 현재 보자.
어, 고점일 때가 궁금합니다. 어, 거의 사십 가까이 되네요.
현재 삼십이 점 팔이잖아요.
삼십이 점 팔.
네, 삼십이 점 팔. 서울이 집값이 많이 빠지긴 했는데 여전히 삼십 퍼센트 정도는 고평가다.
음, 고평가되어 있네요. 예.
그래서 좀 유튜버 이런 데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네.
뭐 전문가 분들이 보면, 어, 한 삼십, 사십 퍼센트 집값 더 빠질 수 있다.
네, 어, 맞아요.
어, 예, 그게 이제 요런 맥락에 이렇게 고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어, 예. 네.
예. 근데 이제 지금은 삼십이 점 팔이죠.
네.
이것도 전 고점일 때랑 비교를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아, 삼십칠 점,
전 고점일 때가 한 삼십칠 점 사, 아, 삼십칠 점 사 정도 되죠.
네. 아, 네.
그러면 삼십칠 점 사 했을 때 십일억 팔천.
음,
음, 그러면 아까 십억과 십일억 팔천의 좀 사이에 있다.
네, 그렇네요. 음,
약간은 또 이런 거를 또 봐야 되겠죠. 이제 여기, 어, 호갱노노로 들어가서 평당 가격으로 바꿔요.
네.
평당 가격으로 바꿔서 위례 요 파크 푸르지오가 평당 이천팔백구십칠만 원, 약 삼천 조금 안 되죠.
이천팔백 정도 되네요. 네. 네.
그럼 여기는 송파에 비교했을 때는 어느 정도 위치가 되는지를 봐야 돼요. 그러니까 송파의 좀 A급 단지보다는 당연히 떨어지고 약간 문정 대우 푸르지오보다는 조금 낮은 수준이죠.
네.
예. 그래서 아, 요 위례 신도시는 송파보다는 좀 낮고, 그 다음에 하남 미사강변 있, 있겠죠.
음. 네.
뭐 요런 데랑 좀 요런 데보다는 평균적으로 높다.
그렇네요.
어, 예, 외곽지가 이랬으니까 요 대장이 삼천팔백이니까 맞죠.
아. 네.
어. 그래서 이제 하남보다는 높고 송파보다는 좀 낮다 이래 봐지잖아요.
네. 네.
그러면 여기도 아까 소, 하남을 비교했을 때는 한 십억대, 송파를 비교하니까 십일억 팔천대, 그러면 한 십일억 정도가 적정하지 않을까 이렇게 봐지고, 그러면 그 이하로 떨어진다면 내가 추세를 좀 봐야 되겠지만 어, 꼭 필요하다면 요때는 손해보는 구간을 조금 피할 수 있겠다.
맞아요. 십일억 팔천에. 정? 네. 네. 음. 네. 나름 적정하다 판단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